서울 중랑구갑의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감사원이 감사원다워야 하잖아요. 그런데 감사원이 감사원답지가 못해요. 보복감사나 하고 정권에 알랑대고 이래서 되겠습니까? 관저공사는 무면허 업체가 했는데 이에 대해서 조치도 하나도 없고, 최재해 감사원장, 그리고 감사원 사무총장, 그리고 뒤에 있는 감사위원 여러분, 그리고 유병호 전 사무총장 잘 들으세요. 윤석열 정권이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아요? 지금 명태균이 나오고 김대남이 나오고 그리고 서로 대화했던 녹취가 다 나왔어요. 내가 오늘 녹취를 하나 틀어볼게요. 한번 틀어보세요. 명태균이 강혜경 씨하고 통화하는 내용입니다.
네.
윤석열이를 또 올려갖고 홍준표보다 한 이 퍼센트 앞서게 해주이소.
네. 예. 알겠습니다.
그 젊은 아들 있다 아닙니까?
네네네네.
무응답안에 그 계속 올려갖고 예, 이, 삼 퍼센트 홍보다 더 나오게 해야 됩니까?
네. 네네. 알겠습니다.
외부 유출하는 거니까.
네.
명태균 씨가 이야기를 합니다. 나를 검찰이 잡아가면 한 달 만에 윤석열 대통령 하야할 텐데, 탄핵될 텐데 나를 잡아갈 수 있는지 검사한테 물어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대통령실에서 거의 만난 적이 없고 뻥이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김재원이 잡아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다시 이 사람이 이런 걸 올립니다. 카톡 내용 올려봐 주세요. 지금 막 나온 거예요. 잘 보세요. 자, 감사원장 누구랑 누가 카톡을 주고받는 겁니까? 읽어보세요.
꼭 제가 읽어야 됩니까, 이거?
예, 누구랑 누구랑 카톡을 주고받는 겁니까?
조용히 하세요. 끼어들지 마시고.
자, 그러면 내가 할게요. 김건희 여사하고 명태균 씨가 주고받는 카톡 내용이에요. 준석이를 만나면 정확한 답이 나올 겁니다. 내일 연락 올 겁니다. 김건희 여사가 이야기해요. 옆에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써있네요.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 용서해 주세요. 무식하면 원래 그래요. 중간에 점점이 찍혀 있어요. 김건희 여사가 주고받는 주로 카톡이에요. 명 선생님께 완전 의지하는 상황. 오빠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지가 뭘 안다고. 내가 한 말이 아니에요. 무식하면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 지가 뭘 안다고 오빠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이런 내용이 왜 나옵니까? 이 세상에. 비밀리에 주고받은 카톡 내용이 왜 나오는 겁니까? 김건희 여사와 명태균 씨가 비밀리에 주고받던 카톡이 왜 나오는 겁니까? 그리고 여론조사할 때 이 퍼센트 올려달라, 청년들 넣어달라 라고 해서 올리고, 오늘은 또 이게 명태균 씨가 낸 거고, 홍준표, 홍준표 대구시장의 페북에는 내가 그때 속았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게 야당에서 나오는 겁니까? 자기네끼리 비밀리에 주고받았던 모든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더 많아요. 그리고 여론조사를 오십 번 해줬는데 삼억 육천만 원 받아올게. 근데 알량하게 또 삼억 육천만 원을 안 준 모양이에요. 그래서 김영선 의원을 공천 대가로 줬다는 겁니다. 정치자금법 위반에 이 모든 것은 선거 개입에 공천 개입에 그래서 당선 무효형이에요. 지금 이런 상황인데, 자, 우리 감사원에서는 관저, 관저 누가 그 자리 선택한 겁니까? 감사원장, 사무총장 답변하세요. 다 감사했으니까 알 거 아닙니까? 누가 외교부 장관 공관으로 선정하게 된 겁니까?
그거는 감사 범위 밖의 일이었습니다. 저희 감사 청구 범위 내에서만 감사를 했고요.
자, 감사하다 보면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김건희 여사가 갔다 오고 그리고 정해진 거 아닙니까? 두 번째, 관저를 증축하고 보강공사를 해야 돼요. 코바나 컨텐츠 후원회사였던 이십일 그램이 선정됐어요. 이십일 그램은 증축공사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음, 거기는 할 수 없는 업체로 알고 있습니다.
할 수 없는데 그러면 이렇게 코바나 컨텐츠 후원사였던 이십일 그램이 내부 인테리어를 하고 증축공사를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증축공사는 이십일 그램에서 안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원담에다 맡겼죠? 그럼 원담이 했습니까? 증축공사?
그거 말고 또 다른 업체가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업체가 있어요. 원담하고 계약하고 다른 업체가 있어요. 그 다른 업체는 무면허예요? 아니에요?
어,
무면허예요? 아니에요? 거기도 무면, 무면허예요. 이거는 뭡니까 도대체?
무면허는, 무면허, 아니, 애써, 예, 예.
이걸 몰라요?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설산업기본법 위반에다가 이십일 그램은, 자, 국민 여러분 정말 너무 놀라운 일 아닙니까? 대통령 당선될 때부터 부정과 부패 그리고 사기, 이거 완전히 사기 아닙니까? 그런데다가 관저공사에 뭘 먹을 게 있다고 자기네를 후원했던 이십일 그램이 거길 맡습니까? 자격이 없는 무면허에다가, 그리고 증축공사는 다른 데다 맡겼는데 또 다른 데가 무면허에다 또 맡겨요. 이걸 보고 감사원은 뭐 한 겁니까? 고발했습니까?
업체 제재하도록 저희들이 통보를 했습니다.
제재? 무슨 제재를 해요?
뭐
그리고 그러면 이건 감사원이 감사를 해서 업체를 제재하는 게 아니라 이 이십일 그램을 선정한 공무원은 누구예요?
관리비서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관리비서관은, 그럼 관리비서관을 제재해야죠.
예, 저희들 조치했습니다.
관리비서관은 어떻게 조치를 했어요?
지금 퇴직을 한 상태여서 인사대로 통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 고발하세요. 고발해야죠. 이 관리비서관은 뭘 믿고 이십일 그램을 추천받았어요?
저희들은 고발을 할 정도 사안은 아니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러니까 감사원이 정권의 입맛에 맞게 있다는 이야기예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감사원이 청정해야죠.
아니, 저희들은 저희들 기준대로 저희들 과거에 했던 관례나 기준대로
청... 그런 얘기하지 마세요. 여기에 전현희 의원이 있어요. 가슴에 손을 얹고 양심에 손을 얹고 이야기하세요. 그렇게 해서 감사원장 자격 있는 겁니까?
지금 양심껏 소신껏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 분만.
네.
제가 이 이십일 그램은 누구한테 추천을 받은 거예요? 김건희 여사밖에 더 있겠어요?
뭐 그건 감사 결과 확인된 바 없습니다.
그러니까 감사를 제대로 못하는 거죠. 유병호 사무총장 그렇게 어? 강압 감사하고 그렇게 사람들 억누르면서 감사해놓고 여기에서 뭐 하는 거예요? 솜방망이에요? 무능하기 짝이 없군요. 그럼 자격 없는 거 아니에요?
아, 위원님, 이게
자, 김호진 씨가 지금 어, 항공공사의 뭐 사장에 공모했다고 그래요? 전 자격 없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이 사람 거기다가 또 앉히게 된다면 국민의 큰 저항이 일어날 겁니다. 이제 윤석열 정권 얼마 안 남았습니다. 김건희 정권 얼마 안 남았고요. 카톡에서 보듯이 김건희 여사는 근데 대통령을 왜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